아, 맞아. 저번에 여기서 그거 했지? 아니, 저번이 아니라 어제구나. 근데 액박 새로 나온다고요? 진짜? 자, 쏘고 뒤쪽에도 쏴! 그렇지. 나오자마자 전투라니. 쏘고 위에 한 놈이 됐어, 됐어. 바꾸자, 이걸로. Good. 아, 저렇게 두두두두 쏘는 거 저거 무슨 총이야? 아, 내가 들고 있는 이 총인가? 나도 두두두두 쏘네? 요놈, 요놈. 앞에 한 놈 있는 듯? 저놈, 저놈. 내가 직접 가자. 쏘고. 저 위에 놈, 위에 놈, 위에 놈 먼저. 나와라. 거기를 쏴! 그렇지. 쟤는 이제 이세를 가질 수 없어. 저놈은 내가 끝냈어. 살아도 산 게 아닐걸? 여긴 왜 올라가? 아니, 왜 이래? 내려와. 넌 주먹이다. 뚜시! 뚜시! 아, 근데 확실히 액션이 좀 옛날 게임이라 그런지. 어딨어? 이놈 여기 있다. 쏘고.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뭐 앞이야? 이쪽. 넘어가, 넘어가. 이거 죽고. 줍줍. 어디서 쏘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아이, 너무 동화돼 있어. 계단이랑. 뭐 저래. 죽고. 잠깐만, 총알이 저기 더 많았던가? 또 있어? 됐겠다, 이제. 다 잡았겠다. Good. 죽고. 또 있어? 아, 줄줄이 나와. 아, 어디야 또 이번엔. 아, 두 명이나 더 있네? 하나 더 옆에. 그렇지. 됐어. 아, 뭐 어디서 더 나와? 쏴! 때려! 아도! 얘도 주먹으로 잡자. 일로 와. 주먹이 <laughs> 총보다 센 게임은 이게. 어! 방금 어딜 때렸지? 여러분들 조심해. 여러분들이 나한테 까불면 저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불안당으로 때리니.
러쉬로 때린 것 같은데, 러쉬? 여기로 왠지 나가야 되는 것 같아. 이제 또 길을 찾는 게 시작이구만. 여러분들 잘 버티도록 하세요. 근데 이게 언차4랑 좀 다른 게 형식이 약간 뭐지? 페르시아 왕자 그런 느낌이야. 언차4는 그냥 진짜 어드벤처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약간 옛날에는 아예 지극히 어드벤처 게임이었고 지금은 살짝 살짝 바뀐 것 같네.
Get this all on the boat now.
Hey,
Come on, let's go, let's go!
How did you get here?
뭐야, 언제 왔대?
you really need to see this.
Now is really not the best time.
No, Nate.
What are you doing?
You really need to watch this. Just...
뭘?
What?
Don't forget the stuff on the dock.
뭐야?
And... Hello. He's alive.
뭐? 설리? 아, 설리.
Huh.
I don't know, Nate.
설리가 설마 배신한 건가?
I mean, how much do you trust this guy? It's not exactly like they're holding him at gunpoint.
I know.
언차4는 완전 재밌었죠.
Yeah, it seems weird.
설리 아까 저번에 총 맞았었어. 그래서 지금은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쪽이랑
But no, Sully's a lot of things, but he's not a backstabber.
붙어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Which way were they headed?
Northish. Yeah, towards the mountains.
Okay, it's gotta be the monastery.
수도원?
Let's go.
What if it turns out he's working with them?
We either rescue him or we beat the crap out of him. Hell, I might just beat the crap out of him anyway.
가자. 뭐 이때도 핸드폰 있지 않나? 뭐 핸드폰으로 좀 전화를 해준다거나. 어쨌든
Oh, you gotta be kidding.
위에 나오는 빠바박. 좋아. 또 살아있나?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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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 이게 나름 때리는 것도 격투 스타일에도 종류가 있네. 그냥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쏘고 위에도 있는 듯 올라가서 쏘고 이 녀석은 <laughs> 뭐야 이건. 뭐야. <laughs> 방금 뭐였지? 아, 이런 게 있었어?
이거 엄청 오래됐어요. 언챠 1이니까 한 7년 넘었을 것 같은데?
How does something like this happen?
See those scorch marks?
2009년작일 거예요, 아마.
Uh-huh.
Somebody packed this place with enough gunpowder to blow it wide open. Ooh. Watch where you step.
아, 언챠 1이 욕을 먹어?
Some of these boards are really falling.
아, 진짜? 오, 깜짝이야. 연출 좋고.
I can't hold on! Give me your other hand!
손, 손, 손!
You've got to let it go!
와.
Damn it!
아, 카메라! 카메라! 아까워. 여태까지 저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건데.
Oh, shit!
It's okay. Come on. Come on.
미련을 못 버린다. 근데 진짜 막 아마존 이런 데 촬영하러 가는 사람들 저런 경우 되게 많겠죠? 막 비디오 녹화 버튼을 안 누른다던가 카메라가 고장난다든가 그런 거 많겠지? <laughs> BJ 야외 방송이라고? <laughs> 아니, 이제 그런 생각을 하냐? 야방. <laughs> 여긴 아닌 것 같고. 뭔가 또 퍼즐을 풀어서 지나가야 되는 모양이네요. 일단은 요쪽 없고 길. 아, 여긴가? 아, 뭐야, 먼저 가고 있었어? 아, 아니구나. 엘레나 아니구나. 자, 오! 감지대수네. 여기. 끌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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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뭐든지 주먹으로 해결한다. 아, 너무 주먹으로만 죽이나? 엘레나 잘 따라오고 있어? 오케이. 뭐야, 뒤에 있잖아. 쏘고. 총알 주워서. AK로 쏘자, 그냥. 쏘고. 하나 더. 쏘고. 오케이. 얘네밖에 없나? 아, 더 있는 모양? 또, 또, 또. 아, 이거 설마 또 타야 돼?
Okay.
아, 어제 탔던 거 또 타야 돼. 망했다, 망했어.
This river ought to take us right up to the monastery.
챕터 12 상류로 가는 길. 여러분 마음의 준비를 해놓도록 하세요. 제가 진짜 운전을 잘 하고 싶은데 제 마음대로 안 됩니다.
움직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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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그렇지! <laughs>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자, 이거 피해서. 잠깐만! 아. 야야야야야, 이거 쏴야 돼! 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이 자식, 어딨어? 어딨어, 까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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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짜. 그렇지. 힘을 내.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없. 어떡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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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야야야야야야야. 아, 올라가라. 올라가야 돼. 힘을 내. 힘을 내. 잠깐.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웅짱, 짱, 짱. 힘을 내. 그렇지. 아, 됐다. 아, 더 있어? 아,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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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아니, 또 있어? 아, 오케이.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케이. 아, 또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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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래서 지금. 자, 달려갑시다. 아이고! 아, 있는지 몰랐네. 오케이. 갖고. 야, 우리 죽겠어. 아! 설마 처음부터는 아니겠죠?
자, 여기서 천천히 가는 거야, 천천히. 자, 서두르지 말고. 자, 넘어온 다음에.
Oh, you gotta be kidding.
아니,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여러분이 얼마나 힘든지 알아, 이게? 먼저 이놈들부터 잡아야겠다. 아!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여러분? 여러분들 해봤어요? 언챠티드 1 해봤어? 안 해봤으면 말해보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지금. 제가 지금 매우 극도로 집중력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한테 말을 걸면 안 되십니다. 거기 쏴버려! 자식 못 낳게. 아! 그냥 지나가. 넘겨, 넘겨. 넘겨, 넘겨.
God's sake, Elena, hit the barrel!
아! 아! 넘어왔어, 넘어왔어. 여긴 이제 어떻게 가죠? 올라가. 올라갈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올라가. 좀 더 힘을 내. 모터야, 힘을 내. 아, 이게 아닌가? 아, 이게 아닌가 보군. 아, 여긴 아예 올라갈 수가 없는걸? 안 돼!
These guys keep coming from.
자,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아, 됐어. 잘했어. 힘을 내! 모터야, 힘을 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글로 가면 큰일 난다. 글로 가면 안 돼요. 글로 가면 안 돼. 여기를 어떻게 올라왔는데. <laughs> 그렇지. <laughs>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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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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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이거 뭐야. 자. <laughs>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올라가, 올라가. 아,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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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laughs> 아야, 잠깐만, 잠깐만. 됐고. 아니, 뭐 이렇게 조작이 어려워, 이거 게임이. 자, 여기. 올라가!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자, 이쪽도. 자, 할 수 있어. 자, 할 수 있어. 자, 너는 지금 시간, 정신과 시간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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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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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그렇지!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돼, 이거 밟으면 큰일 나. 그렇지, 저 앞에, 저 앞에. 오케이, 쐈어, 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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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라왔어, 올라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올라왔다, 올라왔어. 오유, 좋았어. 유탄, 유탄 쏘는 놈. 혼나야 돼. 또, 또, 또 어딨어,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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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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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쏘고, 또 위에도 한 놈. 차분히, 차분히. 쐈습니다. 아, 뭐 또 있어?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위에. 어디 있었어? 아니, 어디 가세요? 지나쳐가. 어디인지 몰라. 못 쏘겠어. 시야가 안 나와. 잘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 아니, 못하고 있지만 어쨌든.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연어처럼 흐르는 강물을 역류해서 결실을 맺는 거야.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어휴. 아, 길고 힘들었다. 여기가 끝난 것 같은데? 여기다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Come on.
Thanks.
All right? Okay. Let's head up to the monastery and see what's going on.
수도원으로 가서 챕터 13입니다. 성역! 이건데? 물음표인데? 성역? 잘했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왜 한숨 쉬는데? 어? 빡! 오, 애들 있어. 잠깐만, 엘레나 비켜봐. 나 죽겠어.
Okay.
쏘고. 쏘고요. 엘레나 그렇게 가면 위험해. 큰일 나. 응? 더 있나 본데, 애들? 아, 야야야야야야야. 으씨! 이 자식, 별거 아닌 놈이. 응? 하나 더 있어? 아니지? 아, 절로 길은. 콜라님 5개 감사합니다. 끼! 고마워요. 여기 문을 빡! 그렇지. 일로 올라가는 건가? 올라가. 아, 근데 <laughs> 나 여기 <laughs> 진짜 빨개졌어, 여러분. <laughs> 아까 너무 <laughs> 힘조절해서 패드 부셔지는 거 아니야?
Would you slow down? One of Vinny's goons could be up ahead.
Come on, we left those clowns in the dust ages ago. My God!
뭐야?
That's disgusting. Oh, I wish I had my camera.
이 와중에도 카메라를 찾다니.
So what?
방송 중독이구만.
The Spanish booby-trapped the island to protect their gold?
This wasn't made by the Spanish.
아.
Take a closer look at the spikes.
You have got to be kidding me.
This is from our plane.
이게 뭐야?
Wait, that doesn't make any sense, though. Why would someone set traps like this when their own men are crawling all over the island?
함정인가봐, 함정.
They wouldn't. Something's been here since the trap was sprung.
함정이 작동한 뒤에 무언가 여기 있었어.
Something or someone? Do you think that...
Shh. Do you hear that?
Hear what?
연출이 영화 같다, 진짜.
Nothing.
이때 당시에도
Absolutely nothing.
이 정도 연출이면
We're being watched.
Watched?
아닌가? 이때면은 모던 워페어 나왔을 땐가?
Yeah, you know what? It's probably nothing. Let's just get out of here before we run into whatever's been chewing on this guy.
Okay.
내가 더빙하는 걸 원한다면 해줄 수 있어요. 아, 네이트, 일로 와봐요. <laughs> 가자.
I see them!
뭐야.
Keep your head down! These guys have laser sights!
이거? 이거? 이 자식, 별거 아닌 게, 뚜시, 빡! 고장나더라. 이놈도. 야, 잠깐만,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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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야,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은 무슨. 아, 잠깐만, 여기 못 숨어? 어떻게. 아니, 죄송해요.
좋아, 도와줘, 엘레나, 도와줘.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네, 쏘고. 여기 맞나, 길이?
Roman and Navarro can't be far off if they've left their attack dogs at the gate.
아, 적을 다는 안 잡아도 되는구나. 연출 나온다.
Go ahead.
I want the library secure.
도서관을 지켜라. 놈들이 설리반에게 가지 못하게 막아.
Yes, sir.
아, 설리!
They've got the old man working on the east side of the complex.
I don't even know why they brought him along. That son of a bitch can't be trusted.
자, 여기 숨어 있다가 쏘고. 아유, 못 잡았다. 어? 나 총이 이거밖에 없어? 내 AK 어디 갔어?
Don't let him get past!
아, 이제 멀구나. 자, 와, 레이저 총은 엄청 아픈 보니까 굴러서 총이 AK, 아, 오케이. AK 얻었고. 좋았어. 길은 이쪽이겠지?
Nate, I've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place.
Yeah, I know. Me too. Let's just find Sullivan and get the hell out of here.
챕터 제목은 성역인데.
Now!
어어어.
Don't let him get past!
뭔 소리야? 아, 애들 있구나. 오케이.
Okay.
총알 좀 필요하겠는데? 내가 봤을 때 저기 네이트랑 그 라라 크로프트는 유적 파괴자야, 유적 파괴자. 근데 라라가 더 심한 것 같네. 내가 툼레이더도 해보고 언차티드도 해본 거에 따르면 라라는 거의 유적을 <laughs>
Oh, no.
다시는 복구 불가능하게 만드는 수준이고 네이트는 살짝 망가뜨려 놓는 정도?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 어딨지? 저건가? 잡았나? 총알이 없어가지고. 시체 farming farming.
Damn.
더 있나 본데? 일단은 시체 좀. 총알. 오케이.
Sweet.
잡았나? 없나? 아, 있는데? 소리만 들리고. 아, 인디아나 존스도 막 그래요? 그거는 영화 아니야? 여기 있다. 깜짝 피들스틱. 뚜시! 뚜시! 좋았어. 총알 줘. 더 있다, 더 있다. 유이찡.
더 있나 본데? 나 총 이거밖에 없어? AK, 아, 등에 메고 있구나. 샷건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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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형 샷건이야. 와, 샷건 미만 잡이다, 이거. 샷건이 짱이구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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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쏘고. 있어. 자, 샷건. 샷건 좋네. 총알. 힌트 떴는데? 아, 여기로. 카리님 안녕하세요. 아, 총 잘못 바꿨다. 괜찮아? 아, 아니다, 아니다. 뜬다. 요거 주고. 여기서 점! 죄송. 여기서 이제 길을 슬슬 찾아야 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를 미리 하도록 하세요. 점프! 아, 이게 아닌가? 저 어떻게 가? 아, 여기 아닌가? <laughs> 아니, 뭐해? 여기 뭐 있구나. 아닌가?